나 진짜, 나 진짜 거짓말 아니고 입술이 떨린다 지금.
<laughs> 아, 나는 또 걸리면 안 돼.
어, 어 진짜 무서웠어 방금.
나가주세요. 나가세요. 나가세요. 빨리 빨리 빨리.
갑자기 튀어나오냐? 우와 씨. 뭐야, 끝난 거야?
어, 끝났어.
네, 끝났어요.
아니죠.
아.
진짜 막판에 죽었어. 길 한번 잘못 들어서.
아.
아, 티니비는 이쪽으로 하셨으면 산 건데.
귀 열어달라고.
야, 야, 이거 무슨 <laughs> 진짜 이거 진짜 두 시간 내내 귀신의 집에서 나오지 못하고 막 맴돌고 있는 기분이야.
스피커 열어달래요.
Open my ear.
아, 맞다.
<laughs>
아, 맞다.
미안해.
아, 맞다.
지금 네, 지금 살인마 턴이 코볼트님이야.
와, 진짜. 아, 그래? <laughs> 빨리 빨리 보내.
어, 저 살인마 한 번 하고 감.
빨리, 아니야, 하지마. 빨리 보내.
아, 한 번, 아, 한 번 하고 감. 나 시작하자마자 한 명 보이는데 저분 그냥 살려줄게요.
코볼트님 몇 시간이야? 셰이프 앞에서 모습을 오래 보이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씨발 나가.
네.
갑자기 브금 소리 들리는데? 나 왜 멀티태스킹이 안 돼? 고치면서 주변을 둘러보는 게 왜 안 되냔 말이야.
안녕하세요.
어, 이상한 브금 소리 나는데.
저에게 게이지를 조금만 더 주세요.
싫어. 나 너 싫어. 아.
게이지를 조금만 더.
네.
삼 단계가 차버렸네. <laughs>
와, 레알. 야, 저런 애랑 우리가 지금까지 같이 게임하고 막 그랬던 거야?
맞아. 불소가 빠른 포기를 했는데.
발전기 하나도 안 들어갔는데 이렇게 가버리시면은 생존자한테 큰 낭패잖아요.
저런 녀석이랑 같이 게임할 바에 그냥 빨리 죽는 거야.
<laughs> 타결했어.
<laughs> 와, 에, 에, 왔어, 왔어.
누구신지는 모르겠지만 자, 빨아먹을 대로 다 빨아먹겠습니다.
어디 있어?
여기입니다.
해골 도시가 없어지기 전까지 우리 끝까지 가면 안 돼.
계시고요. 예.
큰일 나.
저런 저런 도라이랑 내가
열심히 돌리시던 발전기는 일단 발로 찰게요. 어? 이미 찼네.
아니, 찬 게 아니라 애초에 고치지도 못했어.
걸렸어요?
아, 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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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. 배 나왔다, 배 나왔다. 나무 뒤에 숨었어, 나무 뒤에 숨었어. 살리러 오지마, 살리러 오지마. 숨었다고. 왜 살려?
야, 저거 해골 없어지기 전까지 가지 말라니까?
봐버렸다. 봐버렸다.
해골 있었어요?
그렇게 가만히 있으시면 제가 더 강해지는 수밖에 없잖아요.
제 앞에서.
예, 첫 번째로 걸리는 건가?
안녕하세요?
안녕히 가세요.
오! 아! 으!
근데 발전기 돌리세가 왜 갑자기 떨어져요? 깜짝 놀랐잖아요. 감히 날 놀래켜?
아, 나 좀 이상해.
야, 너네, 너네까지. 아니, 나밖에 안 남았어?
없으면 좋았을걸.
어.
어, 뭐야, 죽으셨어.
야, 나 앞으로 쟤랑 게임 안 할래. 너무 무서운 놈이야.
못 찾겠다. 어, 사랑이 죽었다.
와, 형, 개구멍을 찾아.
코발트님 진짜 개잘한다.
그치? 그 수밖에 없겠지?
아, 히드님 주변에 우웅 소리 나면 거기 주변에 개구멍이 있다는 얘기거든?
이거 우우 소리 나는데 이거 아니야? 어, 어,
그건 원래 나는, <laughs> 그건 원래 나는 소리야. 거기로 가면 돼.
발자국이 여기 있었는데 어디 갔지? 어디 갔을까?
나 저, 나 저 님이랑 게임 못할래.
나도 저렇게 할까?
어디 갔을까?
나 진짜, 나 진짜 거짓말 아니고 입술이 떨린다 지금. 나 진짜 다음부터 쟤랑 게임 안 해.
내가 가는 루트 그대로 가는 것 같은데? 티니비님.
슈가, 슈가.
부르지마 미친놈아!
됐다 그만 됐다 메이크 메이크.
어, 못 찾겠다. <laughs> 발전기가 안 터지는 걸 보니까 열심히 돌리시네.
형, 쟤 발전기 돌리는 줄 안다. 발전기 쪽으로만 안 가면 돼.
오케이. 바람 소리 들려?
구조물 주변에만 바람 소리가 들려. 아직 안 들려.
아, 노래 때문에 까마귀 소리가 안 들렸어. 젠장.
이 배 근처엔 없나 보지?
어, 그건 없어. 여기 건물로 가면.
저거?
아, 저기 부두, 부두가.
이쪽?
어.
어, 슬슬 보일 때가 됐는데
요 켜져 있는 저거?
외곽 돌고 있는 건 아니죠?
<laughs> 잘못했어요! 잘못했어요!
왜, 왜, 왜?
잘못했습니다.
아, 안 들리니까 의사소통이 안 되잖아.
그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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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조용히 가게 해주면 안 돼? 그 바람, 바람, 바람 구멍 소리만.
죽여달라는 건가?
아니, 죽여달라는 게 아니라. 그냥, 그냥, 그냥 못 본 척 해줘.
왜요, 왜요, 왜요?
일로 가줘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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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일로, 일로 가줘. 일로, 일로.
죽여달라는 거야?
아니, <laughs> 미친놈아. 아니, 아니라고.
오케이.
아니!
어, 뒤쪽에 살인마 있어.
발전기가 안 돌아가서 개구도 안 열리잖아, 이러면.
맞다, 개구가 삼부터 열리지? 아.
발버둥을 안 치셔. 아, 걸기 좀 미안해지는데?
형, 지금.
갑자기?
야, 나 게임하다가 운 적 처음이다. 눈물 나.
수고 많으셨습니다. 엔티티님!
야, 이 사이코패스야. 네 앞으로 살면서 죽을 때까지 칼이랑 칼은 손도 대지 말았어?